안녕하세요. 배틀그라운드 스트리머들의 무대를 완성하는 보라컴입니다. 오늘 준비한 시스템은 AMD 라이젠 나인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 그래니트 리치와 지포스 RTX 오공팔공 OC D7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을 기반으로 한 원컴 방송 전용 gaming machine입니다. 배틀그라운드를 FHD, QHD, 사케이 풀옵션으로 즐기면서도 동시에 방송 송출까지 거뜬히 해낼 수 있도록 설계된 전문 스트리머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제 세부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씨피유는 AMD 라이젠 나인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 그래니트 리치를 탑재했습니다. 현존 최고 수준의 gaming 성능과 멀티태스킹 능력을 자랑하며 게임과 방송, 영상 편집까지 어떤 작업도 막힘없이 소화합니다. 지피유는 RTX 오공팔공 OC D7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입니다. 배틀그라운드를 비롯한 모든 고사양 게임을 최고 옵션으로 돌리며 동시에 끊김없는 송출을 지원해 스트리머에게 최상의 무기를 제공합니다. 메인보드는 B 팔오공 M 와이파이 칩셋 보드를 선택했습니다. 안정성과 확장성을 모두 잡은 메인보드로 장시간 방송에도 완벽한 환경을 보장합니다. 메모리는 디디알 파이브 육천 육십사 기가바이트 구성입니다. 멀티탭, 채팅창, 송출 프로그램, overlay까지 동시에 실행해도 퍼포먼스 저하 없이 부드러운 작업 흐름을 유지합니다. 저장 장치는 SSD 이 테라바이트입니다. 게임 로딩 속도는 물론 프리미어 프로를 활용한 영상 편집과 방송 다시 보기 저장까지 기다림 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정격 천오십 와트 골드 등급 모델입니다. 장시간 full load에도 흔들림 없는 전력을 공급해 안정성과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마지막으로 보라컴 RTM 플러스 존스보 블랙 튜닝 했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디자인에 세련된 튜닝 감성이 더해져 방송 화면 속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단순히 성능만 좋은 피씨가 아니라 화면에 비칠 때마다 스트리머의 개성과 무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gaming 피씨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방송 life를 한 단계 끌어올릴 무대이자 꿈꾸던 스트리밍 환경을 현실로 만드는 열쇠입니다. 최고의 배틀그라운드 원컴 방송을 원하신다면 지금 이 순간 보라컴에서 만나보세요. 여러분의 방송을 완성하는 단 하나의 선택. 지금까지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